우리를 효과적으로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가 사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지요. 그 문제들이 날마다 때마다 일제히 일어나 우리를 공격합니다. 육적인, 정신적인, 영적인 문제들이 일제히 닥쳐오니 낙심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일제히 달려드는 모든 문제가 예수님이 필요한 사건이라는 것을 알게 하고 나의 민낯을 보게 해주는 성령의 문제라고 하십니다. 죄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이 답이라는 것을 보이시려고 수많은 사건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바울 사도가 매를 맞고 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려고 입을 열지 않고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 입을 열려고 할 때 생각지도 못한 사람 갈리오가 바울을 대신해 대답하고 무죄로 판결나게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사명대로 살다가 사명 때문에 가는 것이 성도의 인생인데 우리는 참으로 말 한마디에 슬픔에 빠지고 연민에 사로잡히고 자꾸 토를 달게 됩니다. 나는 맞고 당신은 틀렸다고 하느라 인생이 힘듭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달려드는 모든 문제가 성령의 문제가 되지 못하고 넘어가지 못하는 언어와 명칭과 법의 문제가 되었기에 날마다 울며 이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는 당신을 절대로 용서 못해. 나는 죽을 때까지 당신을 미워할 거야 하며 지옥을 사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런 시대에 내 죄 보며 죄 고백하며 가는 공동체야말로 세계적인 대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각 사람이 세계적인 주인공이 되어서 가정과 학교, 회사 어디에서든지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한 사람이 되고 그 한마디를 하도록 붙드시고 힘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 백신 공급이 순조로울 수 있도록 모든 지침이 하나님의 순서에 따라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예배와 나라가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시간이 흐를수록 인구 절벽 시대가 가까운데 이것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사람은 나날이 줄어듭니다. 너무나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순서에 따라 기도하오니 차별금지법, 평등법 막아 주시옵소서. 태아생명보호법이 제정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한 명의 국회의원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문제와 구원의 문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